자, 등차 수열을 줬고요. 모든 항은 자연수, 그 다음에 합이 최소일 때를 물어봤어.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일단 확인해 보면 2분의 그 다음에 항의 개수 곱하기 첫 번째 항 그리고 마지막 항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요. 이 마지막 항이 일반항 an이니까 a 플러스 n-1이므로 2a 플러스 n-1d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보면 알다시피 뭘 알 수 있어? 처음과 마지막 항을 알죠? 그럼 이제 바로 SN 구해 보면 자, 2분의 항의 개수는 몇 개? n개에다가 2개 더해졌으니까 n 플러스 2개. 그리고 거기다가 초항과 마지막 항을 더해준 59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자, 그러면 이 합이라는 애의 최소값은 누가 결정해? n 플러스 2가 결정합니다. 요 n 플러스 2가 결정한다는 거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N이 작을수록 sn 값도 작아진다는 논리가 되는 겁니다. 즉, 항이 적을수록 좋다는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어떤 식을 찾아내야 되는데 이런 겁니다. 자, 2하고 57이 있어. 근데 여기에 A1, A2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생각을 해보면 넘어올 때 D가 더해지죠. 이렇게 계속 더해지는 이 구조는 결국 2에다가 D를 몇 번 더했더니 57이 되었어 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런데 항이 3개면 2번 더해지죠. 그죠? 하나가 적게 더해져. 근데 현재 몇 개? n 플러스 2개. 그러니까 n 플러스 1이 되겠지. 그럼 정리를 하자면 어떻게 됩니까? D n 플러스 1은 넘어가서 55인데 그 55라는 i는 11 곱하기 5라고 표현할 수 있네요. 네. 자, 그럼 이제 다 왔어요. 자연수니까 얘네들의 곱으로 이루어졌을 거야. 물론 1 곱하기 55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d가 1이면 여기가 57이 나올 수 없지. 계속 d가 1이면 나올 수 있죠.
D가 1이면 계속 1씩 더해지니까, 그지? 근데 항이 너무 많아져. 그러면 우리가 찾는 최소값을 구할 수가 없어. 그죠? 그러니까 55, 예를 들어서 D가 55면 돼, 안 돼? 안 되죠. 왜? n 플러스 1인데 그럼 n이 0이 돼서 이 경우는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5 곱하기 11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앞에서 얘기했듯이 n은 적어야 돼. 그러니 n 플러스 1이 5이면 좋겠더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n이 4고 d가 11이면 얘는 최소값을 가질 거야 라는 얘기야. 따라서 우리가 찾는 합의 최소값은 뭐야? 2분의 자, n이 4일 때 쓰니까 6 곱하기 59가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찾고 있는 합의 최소값이야. 그래서 얘 약분하면 3이 되니까 3, 9, 27에서 177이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